사람들의 어떤 모임이니까 천방산 산삼 영농조합이라는 이름을 있다가 한국 산삼, 우리가 이제 산삼이라는 걸 좀 개념을 정비해 볼게요. 금산에 가면은 막 재배하고 있는 인삼의 씨를 따가지고 산에 확 뿌려 심는 걸 산양삼이라 그래요. 산양삼은 산에서 양산된 삼이다 이 말입니다. 중국말로 장뇌삼. 근데 이 산삼은 그 강원도 심만이 백꿈이라고 부르는 그 신밭 다 실질적으로 야생에 50년 이상 야생 산삼의 씨를 1980년도에 굵고 잘생긴 놈은 20만원, 좀 못나이 씨는 3개 20만 해가지고 이강규라는 회장님, 아까 얘기한 그 장유 월봉서원의 회원장님이 구해가지고 천방산에 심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난 걸 또 심고 또 심고 해가지고 무려 300만 평에다가 300만 다 심는 게 아니잖아요. 산삼이 자랄 수 있는 위치는 동북 방향 물빠짐이 좋은 경사면에서 그늘진 곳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300만 평에 70판때기에 나눠서 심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12년이 돼야 채취를 합니다. 이 채굴 채취를 또 코인이야 이게 걷다. 근데 하여튼 캔다 이 말이에요. 그죠? 캐가지고 그 캐고 나면은 우리같이 과학적인 교육을 받은 사람은 땅에 영양분을 다 빨아먹었으니까 쉬어야 된다 하지만 이렇게 산삼을 하시는 분들은 영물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산에, 들에, 산에 우주 기운을 다 빨아먹어가지고 산삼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짧게는 5년, 길게는 10년 동안 그 땅을 쉬게 해야 된대요. 휴식기를 가져야 된대. 그래서 70반대기를 요 캐고 나면 또 몇 년 쉬고 돌아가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 제품화 해가지고 이렇게 시중에 나오는 거는 한국산삼공사가 나옵니다. 그 외에 영농조합이라는 말은 산삼 농사를 짓는 사람은 한 2만 5천 가구 정도 돼요. 이 사람들은 뿌리 잘생긴 거, 뿌리, 줄기, 잎, 꽃잎까지 다 이거 포장해가지고 뭐 15만원, 20만원 이렇게 팔고 나머지는 전부 다 산삼공사에 수매를 해요. 산삼공사가 그걸 가지고 제품을 만듭니다. 그 제품은 여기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사로 흑산삼 진액해가지고 몇 군데 인터뷰 보시면 나오거든요. 그건 개인이 우리 사과즙을 짜가지고 사과즙 개인적으로 팔듯이, 그죠? 그런 어떤 형태고, 가장 큰 그 한국산삼공사의 독점 유통회사가 한국산삼원, 여기가 본사, 그죠? 그럼 한국산삼원하고 한국산삼공사는 서로 모회사하고 자회사인데 그 관계를 서로 지분 참여로 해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산삼공사의 30% 지분을 가지고 있고, 이게 최대 지주죠, 그죠? 마찬가지로 한국산삼공사는 우리 또 최대 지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이 유통이 잘못되면은 산삼공사 타격을 받기 때문에 늘 삼산공사에 그 이광규 회장님이 수시로 옵니다. 오늘 오지 않고 오늘 4시에 오면 좀 있으면 옵니다. 삼신 흰 두루마기 입고 오십니다.
월봉 스님입니까?
월봉 스님이 아니고 월봉 서원.
서원. 서원.
서원에 전국에 370개의 현직 서원이 있는데 그 중에서 현직 서원에서 이 인문 강의나 살아있는 강의는 30몇 개뿐이 안 되는데 그 중에 제일 활성화되어 있는 데가 바로 월봉 서원입니다.
유학 한문학자입니까?
아, 동생이.
서원에. 아.
자, 아유, 좀, 자, 여기서 행정원장은 지금 우리 한국 이광규 회장이시고, 자, 여기서 한번 봐볼게요.
예.
내가 여기 바로, 여기서 바로, 여기서 요때 이제 필요한 게, 여기.
참고로 부산대 법대 수석 그겁니다.
그 월봉이라니까 내가 뭐 감을 딱 잡아.